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오늘 가장 많이 움직이는 주식 마이크론, 세포내 치료 등 그리고 중국 관리들, 머스크의 틱톡 매각 옵션에 대해 내부적으로 논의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2025년 1월 13일 현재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움직임을 보인 주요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시장의 흐름을 간단하고 명료하게 정리한 내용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째, 엔비디아 NVIDIA. 엔비디아의 주가는 2% 하락하여 133.23달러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유는 바이든 행정부가 인공지능 AI 칩 수출에 새로운 제한을 도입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엔비디아는 트럼프 당선인에게 규제를 막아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HSBC 분석가들은 목표 주가를 195달러에서 185달러로 낮췄지만 매수 의견은 유지했습니다. 둘째, 테슬라. 테슬라는 초반 하락 후 2.2% 상승했습니다. AXIOS에 따르면 트럼프의 정책 변화가 테슬라의 규제, 신용 판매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소식이 있었지만 시장은 긍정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셋째, 모더나 MODRNA. 모더나의 주가는 17% 급락했습니다. 회사가 2025년 수익을 15억에서 25억 달러로 예상한다고 발표했는데 이는 분석가들의 예상치 29억 2천만 달러보다 낮았습니다. 또한 비용 절감 프로그램을 가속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넷째, 세포 내 치료 인트라 셀리얼러 세러피즈. 이 회사의 주가는 34% 급등하여 127.19달러에 도달했습니다. 잔손앤드 잔손이 이 회사를 주당 132달러에 인수하기로 합의했다는 소식이 발표된 덕분입니다. 다섯째, 에디슨 인터내셔널. 에디슨 인터내셔널은 12% 하락했습니다. 자회사 서던 캘리포니아 에디슨의 장비가 로스앤젤레스에서 발생한 허스트 화재에 기여했는지 조사 중이라는 소식이 주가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여섯째, 에버크롬비 앤드 피치. 에버크롬비 앤드 피치. 이 회사는 4분기 순매출이 작년 대비 7%에서 8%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지만 주가는 16% 급락했습니다. 시장 기대에 부합했지만 투자자들의 심리를 반영한 결과로 보입니다. 일곱째, 메이시스. 메이시스는 휴일 매출이 예상보다 부진했다는 발표 이후 8.2% 하락했습니다. 매출 감소는 투자자들의 신뢰를 약화시켰습니다. 여덟째, 미국 철강 U.S. 스틸. 미국 철강은 6.2% 상승했습니다. CNBC에 따르면 클리블랜드 클리프스가 인수 가능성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아홉째, 양자컴퓨팅 주식. 디웨이브 퀀텀과 RIGTTI 컴퓨팅의 주가는 각각 34%, 32% 급락했습니다. 메타 CEO 마크 저커버그가 양자 컴퓨팅의 상용화는 아직 멀었다고 언급한 것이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열 번째, JPM모건 및 금융주. JPM모건은 수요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1.8% 상승했습니다. 웰스파고, 시티그룹, 블랙록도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이며 각각 0.8%, 1.9%, 0.1%의 변동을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주식시장 주요 종목들의 움직임을 살펴보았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 더 많은 정보와 분석이 필요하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바탕으로 틱톡 금지 위기와 중국 정부의 대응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일론 머스크가 이 문제에 어떤 방식으로 연관될 수 있는지에 대한 흥미로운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틱톡은 미국에서 금지될 위기에 처했으며 이에 대해 중국이 어떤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틱톡 금지 위기와 미국 법률. 현재 틱톡은 미국에서 국가 안보 위협이라는 이유로 금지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미국 대법원은 틱톡 금지 법안을 그대로 유지할 가능성이 크며 법원이 이를 막지 않는 한 금지는 이번 일요일에 발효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 틱톡의 모회사인 바이트댄스 BYTDANC는 심각한 위기에 처했습니다. 둘째, 중국 정부의 내부 논의 머스크와의 연결 가능성. 중국 정부는 미국의 이러한 금지 조치를 강력히 비판하며 강제적인 틱톡 매각은 강도 행위와 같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중국 관리들이 일론 머스크와 같은 신뢰할 수 있는 비중국계 인사가 틱톡의 미국 사업을 인수하거나 투자하는 방안을 내부적으로 논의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는 점입니다. 머스크는 테슬라의 CEO로 중국 상하이의 대규모 공장을 운영하며 중국 시장에서도 큰 성공을 거둔 인물입니다. 그는 중국 고위 관리들과 자주 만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중국에 대해 긍정적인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셋째, 틱톡 매각이 어려운 이유 핵심 기술인 알고리즘. 틱톡 매각 논의에서 가장 큰 걸림돌은 바로 알고리즘입니다. 틱톡의 성공 비결은 사용자가 좋아할 만한 콘텐츠를 정확하게 추천하는 알고리즘인데 이 기술은 중국에서 개발되었기 때문에 수출 통제 대상에 포함됩니다. 따라서 이 미국에서 매각될 경우 이 알고리즘을 그대로 이전하는 것은 중국 정부의 승인이 필요합니다. 넷째, 중국이 매각을 원하지 않는 이유. 중국은 틱톡 매각이 곧 중국의 기술적 자산을 빼앗기는 것과 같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 정부는 틱톡이 미국에서 금지를 피할 수 있도록 법적 싸움을 지원하는 한편 강제 매각은 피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바이트댄스 측은 중국 정부에 우리는 법적 대응을 통해 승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이며 매각과 같은 대책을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섯째, 머스크가 해결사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중국 관리들이 머스크를 선택지 중 하나로 논의한 이유는 그가 트럼프 당선자와 가까운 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머스크는 소셜미디어 플랫폼 X구 트위터를 소유하고 있어 미국의 디지털 플랫폼 운영에 대한 경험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머스크와 같은 인물을 통해 틱톡의 미국 내 사업을 유지하면서도 자신들의 기술 자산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방안이 실제로 실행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미국이 강제로 을 빼앗으려는 것은 강도나 다름없다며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미국과 중국 간의 긴장 고조. 틱톡 사태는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전쟁, 기술 경쟁 등과 연결된 복잡한 문제 중 하나입니다. 특히 이번 사안은 트럼프 당선자의 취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미중 관계가 더욱 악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트럼프 당선자는 틱톡 금지에 대해 미국에 남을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싶다는 발언을 했지만 여전히 국가 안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금지 조치를 시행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렇게 틱톡 금지 위기와 중국의 대응 방안, 그리고 머스크와의 연결 가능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틱톡을 둘러싼 이번 사태는 단순한 플랫폼 문제가 아니라 미국과 중국 간의 기술 패권 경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결론이 나올지 지켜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